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HOBOLITE Micro 마스터 kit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는데 저한테 필요가 없는 조명인 걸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근데 갖고 싶은 조명입니다. 매력적인 디자인을 갖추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제품 어떤 매력 갖추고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호보라이트에는 여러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미니가 아마도 가장 많은 분들에게 현실적으로 다가갈 제품이라고 생각되고, 마이크로는 이거를 사람들이 과연 사서 잘 쓸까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좀 쓸 걸 생각하면 미니가 좀 더 활용폭이 넓은데, 마이크로는 아, 이 미니하고 조금 겹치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일단은 스펙적인 부분에서 보면은 이십 와트가 미니고 팔 와트가 마이크로인데, 이 마이크로하고 미니의 가격이 엄청난 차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니를 생각하는 게 현실적으로 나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런 분들이 있어요. 나는 조명이 너무 많아. 조명이 너무 많고 쓸 게 다 있어. 조명이 필요가 없어. 조명을 살 이유가 없어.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예뻐. 그래서 갖고 싶어. 그런 딱 그 <laughs> 저 같은 사람이죠. 저 조명 많아요. 많은데 예뻐서 갖고 싶은 조명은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필요가 없는데, 얘를 살 이유가 없는데 갖고 싶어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런 분들에게는 이 마이크로라는 제품이 딱 맞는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 마이크로만으로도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기는 한데, 현실적인 부분에서 마이크로보다는 미니가 가격적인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데 쓸 수 있는 것들은 더 많으니까, 활용폭이 더 넓으니까 네, 미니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다라는 거죠. 그럼 마이크로는 과연 어떤 제품이냐? 마이크로의 구성품을 살펴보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작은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 작은 케이스가 있는데 미니랑 사실 케이스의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여기에 보시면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것 같죠. 이렇게 본체하고 옆에 배터리하고 삼각대, 그 다음에 mount shoe plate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이제 마스터 키트의 구성인데 지금 보여지는 이런 것들이 이 작은 케이스 안에 그대로 다 들어간다라는 거죠. 자, 구성품 살펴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마도 이 barn door랑 디퓨저 돔을 제일 많이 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barn door에다가 이제 디퓨저 딱 껴가지고 미니 삼각대 끼고 이렇게 쓰는 요 조합이 가장 많이 사용될 조합이라고 생각되고요. 일단 스펙적인 부분에서 다가가면은 얘도 bicolor 조명입니다. 그래서 팔 와트인데 bicolor 조명되고 앞에 이 각도를 조절하는 게 있어요. 이 각도를 조절해서 얘도 이제 빛이 퍼지는 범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내장 배터리가 아니라 얘는 외장 배터리예요. 그래서 어 어디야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옆에 부분이 빠져요. 그래서 얘는 외장 배터리로 동작을 합니다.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상단에 레버가 있어가지고 딱 누름, 얘를 이렇게 딱 누르면 이게 빠져요. 요렇게. 그래서 얘를 이렇게 딱 꼈을 때에는 이게 배터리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고 요렇게 그냥 딱 보여, 깔끔하게 보여지는데 요 요로 레버를 제끼면 옆에가 배터리가 이렇게 나옵니다. 요쪽은 아니에요. 요쪽이 배터리다. 자, 그래서 배터리를 사용을 하는데 딱 보면은 본체가 하나 더 있는 것 같잖아요. 어, 마이크로는 두 개가 들어있나? 와이프가 왜 이건 왜 두 개가 들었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옆에 있는 건 본체가 아니라 충전기입니다. 근데 이게 진짜 호보라이트가 이걸 너무 예쁘게 잘한 것 같아요. 예뻐요. 충전기도 이렇게 예쁘, 어쩜 이렇게 예쁘게 만들까? 이 듀얼 충전기를 그냥 시커멓게 막 이렇게 만든 게 아니라 본체처럼 예쁘게 만들었어요. 예쁘게 만들어가지고요. 이렇게 딱 보시면, 예, 이걸 딱 보여요. 이거, 이게, 이거거든요, 이거. 이걸 딱 보면은 얘를 이렇게 딱 하면은 옆에도 배터리. 이거를 딱 제끼면 얘도 배터리. 그래서 본체에 있는 것까지 하면은 총 세 개의 배터리가 네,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그게 여기 이렇게 쏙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배터리도 예쁘다. <laughs> 충전기도 예쁘다. 자, 기본 본체는 전면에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렌즈라고 해요. 여기서는 이제 렌즈라고 하는데 렌즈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그 렌즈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고, 이 뒷면에 액정이 있고, 여기 조절 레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색온도라든지 광량을 조절할 수 있고, 아래는 V mount, 이렇게 V mount가 있고, V mount 밑에 나사 홀도 있어서 그냥 일반 삼각대나 플레이트나 이런 데에서도 연결해서 쓰실 수 있어요. 상단에는 쿨러하고 이렇게 배터리 탈착 레버가 있습니다. 자, 배터리는 총 세 개가 제공이 돼요. 그 세 개가 제공되기 때문에 어차피 얘는 광량 자체가 세지 않으니 그냥 이 세 개만으로도 웬만한 촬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하려고 하면 이렇게 유에스비 단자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반도어, 컬러 필터, 반투명 돔이 이제 마스터 키트에는 기본 액세서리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봐야 되는데, 아, 요렇게 삼각대가 있죠. 이 삼각대에다 V-mount 꼈는데 요게 마그네틱이에요. 얘는 마그네틱이어서 이렇게 딱 붙습니다. 이렇게 끼는 게 레버가 아니에요. 그냥 마그네틱으로 붙고, 보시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얘도 요 그냥 얘, 이 자체가 마그네틱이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붙어요. 물론 반도어를 끼고 얘를 껴주는 게 더 예쁘긴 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반도어에다가 컬러 필터를 낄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단독으로 낄 수도 있다. 그리고 이렇게 V마운트 삼각대를 세워놓으면 된다. 그리고 이 삼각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이렇게 셀카봉처럼 길어져요. 이렇게 나와라. <laughs> 가제트. 그래서 미니 삼각대로도 쓰실 수 있고 이거를 빼서 이렇게 들고 찍는, 이게 어떻게 보면 미니한테 조금 더 필요했던 것 같은데 마이크로에만 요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 액세서리들이 하나의 가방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요것만 딱 들고 다니면 어, 촬영이 가능하다라는 거. 요거를 이렇게 수납을 하면 그대로 짜잔 다닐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자체가 조명이 좀 작기 때문에 혹시라도 나는 카메라에다 좀 올려서 쓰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콜드슈 어댑터를 사용을 하시면 이렇게 카메라 위에서 올려서 사용하는 게 가능합니다. 미니를 올리기에는 조금 커요. 아무래도 이렇게 카메라에 올려서 끼는 용도라고 생각하면은 그때는 마이크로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예쁘지 않나요? <laughs> 뒷면에 이렇게 액정이 있어서 여기서 이제 광량과 색온도 조절하실 수 있고 이펙터 효과도 여덟 가지 그대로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HOBOLITE Micro는 어디에 활용할 수 있을까요? 제가 영상을 쇼츠를 이미 하나 올려놨는데 어떻게 찍은 영상이냐면 요렇게 HOBOLITE Micro를 사용을 해서 제가 촬영한 영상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제가 좋아하는 카메라를 촬영을 했어요. 이거를 좀 이야기하고 싶어요. 지금 제 앞에는 후지필름 엑스백이라고 하는 카메라가 있습니다. 최초의 엑스백. 우리나라에 들어온 첫 물량, 첫 물량 엑스백이거든요. 이 첫 물량 엑스백, 초기 생산 엑스백인데 앞에 이렇게 라이카 딱지가 있죠. <laughs> 제가 엑스백을 너무 좋아했는데 이 엑스백이 너무 예뻐서 앞에 라이카를, 라이카를 하기에는 너무 비싸서 이렇게 라이카 딱지를, 이거 진짜 라이카 딱지예요. 진짜 라이카, 라이카 이 로고 요 스티커를 제가 붙인 거예요. 네, 요렇게 붙인 건데 진짜 라이카 카메라에만 붙는 로고입니다. 가짜 마-, 모양 만든 거 아니고 진짜 찐 라이카 로고예요.
어떻게 구하는지는 비밀이에요. <laughs> 자, 하나밖에 없는 카메라를 제가 이렇게 만든 거죠. 이거를 만들었는데 얘를 찍으려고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 이걸 이용을 한 거죠. 이런 식으로 브이마운트를 놓고 이렇게 삼각대를 놓은 다음에 여기다 조명을 올린 거죠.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얘를 여기다 꼽으려고 하면은 이렇게 쓰시면 여기에도 이렇게 올리는 게 가능해요. 하지만 저는 이 후지필름 엑스백의 라이카 버전을 한번 약간 후지필름 엑스백 어제 그 신제품이 출시가 됐기 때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그거를 약간 감성, 그런 감성으로 이걸 만들어 보자, 약간 요런 생각으로 한 거예요. 이렇게 마이크로, 다른 조명 안 쓰고 요 마이크로 조명만 딱 쓴 겁니다. 요렇게 쓴 다음에 얘를 이렇게 비춰주는 거죠. 라이트를 켜서 이렇게 끌려주고 이런 식으로 얘를 보여지나, 보여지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라이카 감성으로 이제 찍은 영상을 제가 제 쇼츠에도 올려놓고 지금 보시는 영상이 바로 딱 이 조합으로 찍은 거예요. 이럴 때 쓰라고 만들어진 조명인 것 같다라는 거죠. 인물 촬영에 쓰기에는 조금 아쉬워요. 하지만 이런 뭐 나는 카페에 가서 간단하게 내가 먹는 음료를 찍을 거야, 음식을 찍을 거야, 아니면 이런 소소한 제품을 찍을 거야, 이런 용도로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데 예쁜 거, 예쁜 게 필요하신 분들. <laughs> 제가 이 후지필름 이거 갖고 있는 이유 다 하나밖에 없어요. 예뻐서 갖고 있는 거예요. 예뻐서. 네. 그래서 이런 걸 예쁘게 촬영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매력적인 조명이 바로 HOBOLITE Micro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한테는 필요가 없는 조명이라는 걸 제가 누구보다 잘 알아요. 하지만 갖고 싶은 조명이라는 거죠. 그만큼 디자인이 주는 매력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